오늘의 QT 말씀은 욥기 40장 1절부터 24절입니다. 제목, 욥에게 대답해 보라고 다시 명령하시다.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엘리후의 변론 이후 여호와께서 등장하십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직접 질문하는 형식으로 천지 창조 사역과 날씨와 우주의 변화를 통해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일하고 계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사자와 까마귀의 먹이 이야기와 사슴과 염소의 출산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보살피고 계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외 여러 야생 동물들을 예로 들면서 사람의 지식으로 이해할 수도 없고 또 감당할 능력과 힘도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욥에게 말씀하십니다. 욥이 깨닫기를 바라시는데 욥은 하나님이 많은 질문을 하셔도 무지함과 어리석음으로 인해 더 이상 대답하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욥에게 다시 질문하시는데 욥은 세 친구들과 열심히 변론까지 했으나 하나님의 계속되는 질문 속에 깊은 생각에 잠깁니다. 하나님은 육지 동물 중에서 가장 힘이 세고 덩치가 큰 하마를 예로 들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5절은 아무 말도 못하겠다는 욥, 6절부터 24절은 욥에게 묻는 말에 대답하라는 여호와. 2절에 보면 이 9절부터 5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욥에게 반론을 요구하시는데 욥은 반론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전능자이신 하나님께 연약한 인간이 대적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욥은 하나님의 정당한 주장에 대해 자신이 무지하며 무고하다는 것을 일반적으로 늘어놓는 가운데 일일이 트집 잡고 있다고 규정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욥에게 다툴 수 없음과 만약에 할 말이 있다면 한번 해보라는 강한 책망의 의도로서 다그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욥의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을 지적하면서 동시에 욥의 교만한 태도를 가지고 있고 연약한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주장을 할 수 없다는 것과 변명할 여지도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이 구절은 이제부터라도 욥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침묵을 하겠다는 결심을 언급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할 말이 없다는 사실은 곧 지금까지 욥의 주장과 불평이 모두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욥의 단호한 결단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더 이상 불평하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욥에게 강하게 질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동안 이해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불평하였던 욥은 결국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하게 되고 이에 대해 강하게 질타하고 계십니다. 그동안 욥이 주장해왔던 것들이 심판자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근거 없는 사실이며 너무나도 지나친 생각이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욥은 자신에게 당한 고난을 벗어나고자 불평도 하였고 원망 섞인 말도 하였지만 고통의 원인을 찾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자신의 결박과 무고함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음을 명백하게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인간의 힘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그 정당성을 인정받을 수 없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9절에 보면 이 9절부터 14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욥에게 자신의 전능하신 능력을 드러내는 부분으로 욥이 이러한 능력을 소유할 수 없는 능력을 일종의 가정 형식을 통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의 표현을 통해 욥은 도저히 하나님이 소유하신 전능하신 능력과 권위를 가질 수 없는 아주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는 차원에서 언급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욥이 지음을 받은 것처럼 풀을 먹는 베헤못을 예로 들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15절부터 24절에 보면 소와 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 베헤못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것의 정체를 하마 또는 전설적인 피조물로 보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아주 연약한 인간이 도저히 통제할 수 없는 하마의 위용을 통해 하마를 제어하고 통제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능력을 나타낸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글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하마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베헤모트를 그대로 음역하여 베헤못으로 번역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영어 성경에서도 베헤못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말하고 싶은 핵심의 내용은 연약한 인간뿐만 아니라 아주 강한 힘을 가진 대표격인 베헤모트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계신지를 보여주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이 구절은 17절에 이어서 하마가 가지고 있는 강한 힘과 위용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마의 뼈대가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여실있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와 같은 하마의 강한 이미지를 통해 하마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강력한 주권과 위대하심을 반영하는 것으로 그 어떠한 피조물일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암암리에 강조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 구절 해석, 핵심 내용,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질문에 욥은 더 이상 대답을 이어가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경륜에 인간의 나약한 모습과 연약한 지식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 자체가 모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욥은 강한 깨달음을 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인정하였고 자신의 미약함과 초라한 인간의 모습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세밀한 섭리 가운데 욥의 인생을 이끌고 계시듯이 오늘도 하나님께 나의 삶을 이끌고 계심을 믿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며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하였습니다. 인간이 의롭고 정직하다 하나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앞에서는 교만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교만을 버리고 자신을 낮출 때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게 되고 결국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피조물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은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창조물을 통하여 세밀하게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봅니다. 욥이 고통 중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시고 지켜보고 계시며 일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내가 살아가는 이 현장에서 여러 가지 생각지 못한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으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창조 섭리 가운데 움직이고 있음을 깨닫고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